드디어 11년 동안 꿈꿔오던 순간이 왔어요. 이제 다음 주면 보스턴 마라톤을 달립니다. 무의미한 일상이 반복되던 시기에 달리기를 만났다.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고 매일 아침 해가 뜨는 게 기다려졌다. 재미는 성장을 만들었고 성장은 다시 재미를 이끌었다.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새로운 꿈이 가슴에 새겨졌다. 왜 보스턴이 로망이 됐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역사가 깊은 대회다? 그래서 뭐? 그것보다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기록을 내야지만 갈 수 있는 대회. 제 나이로는 3시간 15분대의 기록이 필요한 대회. 내 인생에서 딱 지금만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건 꼭 해봐야 된다. <laughs> 지금까지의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도전이 될 거라는 게 직관적으로 느껴졌어요. 너무 힘들겠지만 그만큼 해내고 싶은 도전. 그 다음이 막혔죠. 퇴사하고 유튜브 시작하고 거기다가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한 5년이 그냥 훅 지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시작한 훈련. 22년 여름, 와 진짜 그 무더위 땡볕 속에서 훈련들을 진짜 힘들게 해냈는데 결과는 와, 보스턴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하구나 하는 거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23년 서울 동아마라톤에서 드디어 기록을 냈어요. 그것도 진짜 턱걸이로 40초만 늦었어도 못 갈 뻔했어요. <laughs> 이런 우여곡절을 겪고 드디어 11년 만에 보스턴에 갑니다.
목표의 목적은 미래를 개선하는 것이 아니다. 미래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미래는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할 뿐이다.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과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하는 일뿐이다. 지금 이 순간의 행동을 얼마나 잘 변화시키는지로 목표를 판단하라. 내 미래를 어떻게 좋은 쪽으로 개선시킬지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진짜 좋은 목표는 지금 이 순간 내 행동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라는 점에 주목을 하자는 거죠. 제가 처음부터 보스턴 마라톤을 꿈꿨을까요? 아니거든요. 그냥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컸고, 그래서 지금 바로 뭘 할 수 있지? 뭘 하면 내가 당장 바뀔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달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한 달리기가 내 행동들을 변화시키고 나의 생각들을 변화시키고 결국은 내 인생에 정말 극적인 순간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예전엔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 이제 짐을 챙깁니다. 다른 대회나 여행을 갈 때랑은 뭔가 느낌이 좀 달라. 영화 1947 보스턴 보시면 거기서 임시완 배우가 연기한 서윤복 선수가 가슴에 태극기를 달고 뛰기 위해서 얼마나 힘든 과정을 겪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 보스턴에서는 꼭 태극기를 달고 뛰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소품 여기저기에 태극기를 <laughs> 받고 있어. 가방에도 폰 케이스도, 캐리어는 제가 얼마 전에 한 10년쯤 잘 썼던 캐리어가 망가져가지고 요번에 하나 새로 장만을 했는데 한국 브랜드입니다. 국내 토종 브랜드예요. <laughs> 그래서 안경도 국내 브랜드 로우로우에서 안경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반가웠던 거, 이번에 저와 함께 보스턴에 가시는 분이 총 45분 정도 되시고 그 중에서 33분이 보스턴 마라톤을 함께 달리십니다. 그런데 그 33분 모두에게 우리 토종 브랜드죠, 프로스펙스에서 최근에 출시된 카본 러닝화 하이퍼러시랑 바람막이까지 33명 모두에게 지원을 해주셨어요. 제가 진짜로 프로스펙스 이 하이퍼러시가 출시되자마자 제가 매장에 가서 한번 신어보고 바로 샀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보스턴에 우리 토종 브랜드 신발 하나 신고 달려보는 것도 멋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브랜드 측에 요청을 드렸고, 너무도 흔쾌히 저희 33분 모두에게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이걸 신고 보스턴 마라톤을 뛸 수 있을까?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세 번의 장거리 훈련을 마쳤습니다. 25km, 끝. 30km.
20km, 25km, 30km 총 3번의 장거리 훈련을 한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신발이 꽤 가벼워서 장거리에도 부담이 덜했어요. 또 카본 플레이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치고 나가는 탄성도 괜찮았습니다. 5분대 이하의 속도에서는 크게 느끼긴 어려운데 4분대 이상 접어들면 확실히 반발력이 극대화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midsole은 프로스펙스가 자체 개발한 슈퍼폼이라는 소재인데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서코니의 파워런 midsole이나 뉴발란스 퓨어셀의 중간 정도 느낌이랄까? 사실 20km 이후에 midsole이 좀 죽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마지막까지도 탄성이 살아있다는 느낌 괜찮았어요. 모노사 갑피를 써서 통기성이나 발을 감싸주는 느낌 좋았고요. 솔직히 제품이 별로였으면 참 리뷰하기도 곤란했을 텐데 이제 프로스펙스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가까워졌구나 하는 반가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표현했지만 다르게 보면 또 자신만의 확실한 어떤 특장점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라는 아쉬움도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찾아갔으면 하는 응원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스턴 마라톤에서 이 신발을 신고 달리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본다. 물론 뛰어봐야 한다. 풀코스는 만만한 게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안심이 됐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때쯤이면 저는 보스턴에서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이 신발끈을 묶고 있게 될 것 같아요. 제가 11년간 꿈꿔오던 것이 드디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가슴 벅찬 순간들을 많이 많이 만나게 되시기를 응원하는 저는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 보스턴에서 만나요. 빠빠.